오늘 티비조선 관계자는 충격적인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바로 트로트 가수 김호중 씨가 티비조선의 구세주로 활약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진 것입니다. 김호중 씨는 티비조선이 어려움에 처하기도 전에 항상 방송국이 시련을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도록 돕고 지원할 준비가 되어 있었던 비밀 수호 천사였습니다. 김호중 씨의 인기는 티비조선에 무한한 혜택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는의 음악과 무대 퍼포먼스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기쁨과 감동을 주었고 티비조선의 시청률 상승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방송 출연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김호중 씨는 프로그램 녹화가 끝날 때마다 항상 남아서 티비조선 직원들이 현장을 청소하는 것을 도왔다는 믿기 힘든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는 많은 시간을 들이고 노력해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김호중 씨 같은 입지와 영향력이 큰 가수가 이런 일을 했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특히 트로트 마을에서는 김호중 씨 같은 대스타가 이런 헌신을 보인다는 것은 매우 감동적인 일입니다. 그는의 이러한 행동은 다른 연예인들에게도 큰 귀감이 되었고 팬들에게도 그는의 진정한 인성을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티비조선 관계자는 김호중 씨는 우리의 영웅입니다. 그는의 헌신과 노력 덕분에 우리는 많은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말하며 김호중 씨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김호중 씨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진정한 리더였고 티비조선의 등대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는의 따뜻한 마음과 헌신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힘을 얻고 새로운 희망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는의 리더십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만 발휘된 것이 아니라 방송국의 모든 구성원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김호중 씨의 이러한 행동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팬들은 김호중 씨는 우리의 자랑입니다. 그는의 헌신과 노력은 정말 대단합니다. 라고 찬사를 보냈습니다. 또한 김호중 씨는 티비조선의 모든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직원들과의 소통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항상 밝은 미소로 직원들을 격려하고 그들의 노고를 치하하며 함께 웃고 즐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는의 이러한 노력은 티비조선의 내부 분위기를 더욱 화기애애하게 만들었고 직원들의 사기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촬영 현장에서 김호중 씨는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팀원들과의 동반자로서의 역할을 기꺼이 수행했습니다. 그는 함께 작업하는 이들에게 응원과 격려를 아끼지 않았고 이러한 그는의 따뜻한 배려는 티비조선 제작진과 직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